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웡스입니다.
<laughs> 지난번에 어, 에피소드 사를 어떤 신발을 신었나를 리뷰를 했더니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어요. 구독자가 천 몇백 명이 넘고 이래서 여러분들 지금 다 구독 좀 해주세요. 굉장히 아 내가 너무 대충 찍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오 편부터는 조금 신경을 써서 지금 고프로도 준비했고 여기 고원도 있고, 네, 고프로와 고원을 준비한, 저보다는 아무래도 좀 어, 우리 쓰리스텝의 매니저인 고원이 좀 더 잘 보기 때문에 예, <laughs> 매 눈으로 찍은 다음에 방송 끝나자마자 그냥 올릴 거야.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매의 눈으로 찍어낼게요.
하여튼 예.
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음주방송입니다. 저희 흥, 흥분할 수도 있어요.
예. 음주, 음주 방송 노트 필기까지 할 거예요. 우디 고차일드가 지난번에 벨루가를 신었더라고.
네, 맞아요.
로스가 지난번에 Jordan 일레븐을 신었지. 오늘도 지코가 슈똥을 입고 올 것인가.
그 논란의, 논란의 슈똥.
그 자켓은 진짜지.
그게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커뮤니티에서 그 가죽 자켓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자켓도 짭이야. 음, 음, 음.
어떤 커뮤니티에서 분석하신 분이 있는데 진짜는 그 가죽의 그 결이 있어요.
빨간색. 음. 어.
그 쭈구리 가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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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느낌으로 결이 있는 게 보이는데 지코가 입은 거는 확대를 해도 민자예요.
어.
그래서 요거는 뭐 논란의 대상이 될 수는 있는데 뭐 저는 뭐 직접 지코 앞에서 본 게 아니니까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를 지금 원체 이제 화제의 대상이기 때문에 뭐 커뮤니티 회원님들이 막 이렇게 분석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본인은 이제 가품으로 본다라고 하신 분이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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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혹시 네.
근데 나도 좀 실루엣이 이랬거든.
네.
근데 지코가 왜
그러니까 근데 그게 방송될 때쯤에 나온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속았을 수 있겠다.
네.
이 정도면은 녹화된 지가 되게 오래됐으니까.
그렇죠. 약간 시기상으로도 맞지 않는다는 <laughs> 그런 어느 정도의 파급력이 쇼미에 나오는 의상들이 파급력이 있는지를 보는데 정말 많이 본 게 이 더운 날 그 우원재 비니를 따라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리고 그 룩이 많이 떠요. 우원재가 이제 그 약간 chino 팬츠라 그러죠? 면바지.
예, 예, 예.
그거를 약간 두껍게 말아 올려가지고 롤업해가지고 뭐 컨버스 대충 딱 신는 그런 느낌의 패션들이 굉장히 더 많이 보이더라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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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참 쇼미가 대단해. 시작하네요. 눈에 불을 켜고 한번 볼까요? 되게 한심하다.
<laughs> 아디다스가 그냥 도배를 하죠.
화면 오른쪽에 그냥 아디다스 발라놨어요. 바람, 어우.
일단은 뭐 슈프림 라코스테 저 제품도 새 상품으로 구하려면 한 사십 선에서 오십 선 정도.
음.
힙합씬도 그렇고 패션 트렌드 자체가 약간 올드 스쿨로 약간 그 집업 자켓이 굉장히 유행이어가지고 아마 올 여름 지나고 이번 가을에는 그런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매물도 그렇고 금액이 확 올라갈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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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사체죠, 자켓.
네, 베르사체. 여기서 이제 공연할 때 타이거 제이케이 이지 크림 화이트를 신었을 거예요 아마.
뭐야? 이지 끈 풀렸네.
네, 이게
이지 크림 화이트가 한 오십만 원 하나요?
뭐 개인 매물은 오십 넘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사십 대?
네, 사십 대에서 웬만한 건 사이즈마다 조금 편차가 있는데 이제 사십 선에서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음. 음. 저 투블러 둠이에요?
네, 투블러도.
음.
구찌 모자를 썼죠.
네, 지금 모자를 쓴 걸로 봐서는
이 신발 뭐 발렌시아가인데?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 화이트를 신었어요. 칠백 불?
네, 그 정도 해요. 근데 매장, 국내 매장에서는 거의 예약 판매로 되고 있고 이미 예약자가 굉장히 밀려있기 때문에 거의 한 이, 삼 개월 걸려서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미국은 백화점에 많이 있대.
네, 유럽에도 뭐 널려있고.
어우, 번거지를 베이프 번거지를 썼고요.
베이프인가?
바지도 아까 벙, 아, 베이프를 입었어요.
아니야.
알렉산더 맥퀸.
맥퀸.
네.
신발은 반스.
아, 그래요?
네, 올드스쿨이었어. 그리고 지코가 입은 저 초록색 자켓은 아마 노티카일 겁니다.
어, 그래요?
네.
올드스쿨이네.
그러니까 노티카랑 지금 엘알지 걔네가 은근히 라인을 이제 빼요.
어, 아카데믹스도 나오겠네 이제.
거기까지? <laughs>
너랑 보니까 확실히 잘 알겠다. 반스 청색이었는데?
네. 그 커뮤니티 회원이 해시스완이랑 그 슈똥, 슈프림 루이비통 청바지를 팔았다고.
음, 해시스완한테.
네, 해시스완한 아, 라브로스.
라브로스네요.
우원재가 라브로스 옷을 입는 게 좀 자주 보여요.
라브로스는 국내 로컬?
로컬 그냥 스트리트 샵이에요. 샵인데 홍대에서, 그러니까 미술학원 쪽 몰려있는 쪽에 이렇게 좀 전에 이제 트루디가 알렉산더한 콜라보 아디다스 입었던 것 같아.
어디에 있어? 음, 그쵸. 어,
벨벳 그 소재.
잘한다.
일단은 지금 자메즈도 아디다스랑 팔라스 시즌 투 그거.
네. 팔라스. 방금 행주가 비더레즈 티셔츠 입었어.
네, 비더레스. 베이프 저 안쪽에 입은 건 베이프 같은데 멜빵 바지.
더블유케이가 와이쓰리 먼저 했었어요.
아마 개코가 쓴 저 모자가 이번에 해, 나이키에서 나온 볼 캡인데 헤리티지 라인이 있어요.
음,
약간 워싱 먹은 거나 좀 그런 느낌이 그 모자가 아닐까.
발렌시아가 신었네요.
음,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 저거는 트레셔네요. 트레셔 mesh ball cap인데?
아, 너무 컷이 빠르다 진짜.
네.
우리 같은 사람도 생각도 해줘야지.
캐스퍼는 지금 육 탄 시든 올림픽, 올림픽 신는 것 같은데? 올림픽 아니?
어, 지금 이거는 이 후드는 언더커버 아니야?
저거는 그러니까 언더커버기는 한데 폴로, 폴로진 올티 이너가 그거네.
옷은 폴로 랄프 로렌.
올티 이너가 베이프.
면도가 베이프 바지 입었고요.
아디다스 저지에. 영비는 코스 올백 같은데? 프레이 거 많이 입더라고요.
프레이?
아, 프레이 저게 저거 아드리아노가 저거 모델한 거였거든요.
프레이?
힙색 앞으로 맨 그 힙색이 프레이 거였어.
아, 힙색.
근데 저 친구가 프레이 거를 저번에 헤어밴드도 하고 이번에는 힙색을 했네 앞에.
음,
한해 건 원스타 컨버스 같은데 영비가 신는 게 포스 같지가 않고 아디다스 포럼 같아요.
음. 포스, 포스가 아니야, 위에서. 음, 음, 비인기 종목이죠.
슈프림이다. 네.
타이거 제이케이는 스투시 입었어요.
근데 어우 벨루가 도끼 벨루가
필라랑 저거 고샤.
고샤? 고샤로 시즈와는 우리 가게도 자주 왔었는데.
음, 남방은 버버리 같죠?
벨트도 버버리.
그래?
어 저거 슈프림 톰과 제리
슈프림. 음. 어.
맞 아니에요?
슈프림 아니야. 구찌 같은데 그 구찌에 날파리 붙어있는 거 있잖아.
음 맞네.
맞지? 아, 이 매 눈이야.
네, 구찌 스니커니. 아 오프화이트 바지 슬리피 이지 브레드 같은데?
누구? 어? 이지 같은데?
브이투 브레드 노티카
누구?
킬라그램.
킬라그램?
탐 브라운 도끼.
모자.
저 밀짚 모자 탐 브라운. 여기서도 이지 신었네요.
음, 크림 화이트.
이지가 대세긴 한가 보다. <laughs> Jordan 신은 놈이 한 놈도 없네.
그러게 이렇게 바뀌었나.
네, 그러니까요.
지금 제 행주가 신은 거는 퓨마 같은데.
저 솔 보니까 약간 클리퍼 라인 같기도 하기는, 예, 퓨마기는 한데 끈 끝에 약간 어, aglet 그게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클리퍼 같아.
퓨마? 어, 에글릿. 룸라인이 지금 칠오공 같은데?
예, 칠오공 블랙이 오히려 블랙라인.
음, 칠오공 블랙이 얼마죠?
제가 그냥 칠오공 자체가 다 싸졌어요. 백 이상은 그래도.
아비렉스네 잠바가?
아, 아비렉스예요?
뭘 아는 친구구만. 아비렉스 일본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신발 지금 반스 checkerboard 같은데?
예, 체크보드 저도 아까 봤어요. 체크보드. 쟤도 반스네요. 얘는 슬립온. 아, 레블이네요. 아, 레블이네.
레블이지? 아, 레블이야.
아.
옛날에 넉살 일대 만났을 때는 Jordan 원 로얄 블루 로우를 신고 있었어.
컨버스.
팔도 있게 컨버스 올스타네. 저거 뭐야?
가젤.
가젤이지?
가젤 치고는 근데, 아, 가젤 앞코가 아닌데.
앞에 텅이 너무 높은데 끈을, 끈을 풀어서 신어서 그런 거 아니야?
예. 가젤 코가 아닌데 저거. 아, 요 코 모양 자체가
빅원도 구찌야. 얘는 빅원은 뱀 신었어. 뱀.
뱀. 그리고 엔엠디고 쟤는 주노플러는 그냥 엔엠디고.
엔엠디 일반. 아, 주노플로 엔엠디.
그 신문지라고 불리는 애 있잖아요. 그 엔엠디 신문지라고 불리우는 그거 같은데.
응.
그리고 쟤는 반스. 저 에이솔 그냥 반스 이거 물결 있는 거
누가 반스야? 어, 지금 면도가 엑스알 원 아니냐?
맞네요.
응.
네, 엑스알 원. 저거는 휴빙. 어, 휴빙.
네스 바지.
예. 예. 어, 저 친구도 라브로스네요.
누가?
주노플러 상의도. 라이노가 일단 불프라는 맞고, 피타입이 릭오웬스 같아.
어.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잡는 데까지 잡아봤는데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진짜.
어, 많이 잡은 것 같아.
네, 밥값은 했어요, 저.
어.
<laughs>
<laughs> 내일, 아, 다음 주에 있을 방송도 저희가 어, 자, 다음 주에도 와.
아, 예.
<laughs> 재밌다 야 이거.
예, 재밌네요.
음. 하여튼 여러분 와디의 신발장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다른 사람들이 좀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